열린공감TV 어제 뭐 방송 내용 좀 굉장히 긴데 핵심은 이겁니다. 화천대유의 이제 뭐 같은 회사라고 그냥 보시면 돼요. 뭐 좀 설명하기 복잡한데 아무튼 그 이제 천화동인 3호라고 화천대유의 좀 뭐 하여튼 뭐 같은 회사라고 보면 돼요. 천화동인 3호의 그 이사가, 에? 김명옥 씨라는 분이 있어요. 어? 근데 이분이 알고 봤더니 이성문 씨의 이성문이 이제 이성문이 아니고 김만배 씨, 아 죄송해요. 김만배 씨, 예, 전 법조팀 머니투데이 법조팀장 김만배 씨의 눈 아래 김명옥 씨가, 어? 아 그래 뭐 가족 기업인가 보다 그러면 <laughs> 김만배랑 뭐 끼리끼리 이렇게 만들었나 보네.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요 정도까지 이제 기자가 추측을 했는데 재밌는 사실이 하나 나왔어. 이 김명옥 씨라는 분이, 예? 윤석열 씨의 아버지가 30년 가까이 살아왔던 서울 연희동 자택을 2019년 4월에 매입한 것으로 등기부 등본 확인 결과 확인이 됐습니다. 예. 이거 열린공감TV가 우연의 일치로 발견한 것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놀라운 <laughs> 그래서 이 동일 인물로 확인됐어요. 예. 그러니까 천화동인 3호의 사내이사 김명옥 씨랑, 어? 윤석열 아버지의 연희동 집을 2019년 4월에 사들인 김명옥 씨랑 동일 인물로 확인이 됐습니다. 예. 어떻게 이런 우연의 일치가? 그래서 여러분, 아니 뭐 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너무 절묘하잖아. 예? 예. 봐봐요. 뭐가 절묘하냐? 또 있어. 윤석열 아버지가 그러면 이제 연희동에서 이사를 갔을 거 아니에요. 집을 팔았으니까. 어디로 이사 가냐? 어? 근처에 그 가재울 뉴타운인가? 하여튼 남가좌동 요쪽에, 예, 아파트, 굉장히 고급 아파트로 이사를 가요. 근데 이 아파트 시공을 누가 했나 보니까 SK가 있어. SK가.
그러니까 뭐가 공교롭게도 같은 막 우연히 막 반복되는 거냐면 SK와 함께 사업을 벌이고 있었던 김명옥 씨라는 사람이, 예? 윤석열 아버지의 집을 사고 공교롭게도 윤석열 아버지는 또 SK가 시공한 아파트로 이사를 가. 이게 다 우연의 일치라고 좀 보기에는 너무 신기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상한 게 있어요. 윤석열 아버지가 이사간 그 SK 아파트의 실소유주가 SK인 것 같아. 그러니까 시공을 했다고 해서 다 SK 그 소유는 아니잖아요. 근데 SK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빼놓은 매물이 좀 있는 것 같아. 그 집에 윤석열 아버지가 이사를 간 것 같은 흔적들이 있어요. 이걸 열린공감TV의 이제 추정인데 이 추정이 근거가 있어요. 자, 이거 보세요. 이게 뭐냐면, 이거 무슨 등기부등본이냐면 윤석열 아버지가 이제 이사를 간 남가좌동 뭐 DMC 파크뷰자이 118동 뭐 어떤 몇 호 여기에요. 근데 자, 이게 최초 소유가 누가 하냐면 웬 뜬금없는 외국인이 있어. 타이완의 왕 땡땡씨. 뭐 이런 사람이 있다? 그러다가 이 사람이 이걸 쭉 갖고 있다가 나중에 어떤 그 부부한테 팔아요. 2018년에. 그래가지고 4월 18일 날 요때 팝니다. 근데 이 부부가 불과 며칠 살지를 않아, 이 집을. 잠깐 보세요.
타이완 외국 사람입니다.
네.
대만 분이에요. 왕 씨로 이름이 돼 있네요.
네, 왕땡땡 씨. 네.
그래서 저기 대만 분이 뭐 강남이나 이런 그 흔히 선호하는 지역도 아니고 굳이 남가좌동의 아파트를 매매도 아니고 이렇게 분양을 받았다는 게 좀 되게 <laughs> 이채로워요.
분양까지요. 네, 매매도 아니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 두 번째로 이 아파트의 이제 그 소유자가 되신 분은 2018년 4월 18일 날 이제 매매, 그리고 6월 26일 날 이제 등기 이전을 했었던 이모 씨.
네. 네.
그리고 그 밑에 좀 보여주시면 문모 씨로 돼 있죠.
문모 씨네요. 네.
근데 이모 씨의 경우는 나이가 83년생이죠.
아하.
그리고 문모 씨 경우는 저기 가리긴 했는데 나이가 87년생일 거예요. 그래서 83년생이면 저 매매 거래 당시 나이가 38살, 39살 그런 정도죠.
네네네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네.
예, 그래서 35살이겠네요.
네, 30대 중반 정도. 네.
35살이죠.
네.
예, 이모 씨 경우는 35살이고 부인 문모 씨 경우는 이제 31살입니다.
30대 초반. 네.
물론 35살, 31살에 그리고 실거래가액이 10억 9천이니까 10억 9천짜리 집을 뭐 살 수도 있다.
네. 살 수도, 그러게요.
뭐 있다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뭐, 곽병채도 아닌데, 그게 가능하네. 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2018년 4월 달에 이 아파트를 산지, 그죠?
네.
그리고 6월 26일 날 등기 이전을 하고 그 밑에를 좀 보여주세요. 채 1년도 안 돼서 2019년 4월 달에 윤기준 교수한테 팔아넘긴단 말이에요.
야, 그러네요.
1년도 안 돼서.
1년도 안 돼서.
예. 자, 그리고 더더군다나 보면은 2018년도 이 이모 씨 부부가 이 아파트를 취득할 당시에 실거래가가 10억 9천이에요.
어허. 10억 9천.
그렇죠?
네.
그런데 윤기준 교수한테 팔아넘길 때 실거래가가 얼마입니까?
11억 1,500만 원.
이게 정말 이상한데요.
예, 불과 2,500만 원 정도 더 받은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게 힘들게 아파트를 취득을 해서 1년도 안 돼서 고작 2,500만 원 정도를 더 받고 팔아넘긴다.
네. 500만 원. 처분을 했다. 그리고, 네.
처분을 한다. 저게 취득세나 등록세만 해도 뭐 한 1, 2천만 원 이상은 나올 것 같긴 한데 과연 저것을 좀 정상적인 거래로 볼 것인가 이렇게 의문이 들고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다고 얘기한다면 저 앞에 최초 분양받
자, 여기까지 일단 좀 봅시다. 그러니까 이상하죠. 예. 그래서 이게 SK가 따로 좀 빼놓은 매물이 아닌가. 자기들 이제 여러 가지로 여러 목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그 왜 윤석열 씨가 살았던 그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있잖아요. 거기에도 지금 대기업들이 여러 법조인들 상대로 로비를 하기 위해서 따로 좀 빼놓은 매물들이 있었던 흔적들이 지금 막 나오고 있잖아요. 거기서 지금 윤석열이 살았던 거 아닌가. 지금 막 그런 의심들이 지금 들잖아요. 그죠? 똑같은 일이, 예? 똑같은 일이 윤석열의 아버지한테도 벌어졌어. <laughs> 물론, 정확하게 확인은 해봐야 됩니다. 근데 이건, 이상해. 왜 SK, 봐봐요. 이게 다 우연의 일치라고 볼 수 있어요? SK와 대장동 그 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 김명옥 씨라는 사람이, 예, 윤석열 아버지에게 접근해서 2019년 그 집을 사들이고, 그리고 김명옥 씨는 정작 그 연희동에 살지도 않아. 예, 딴 데 가서 살고 있어. 그럼 그 집 뭐하러 산 거야? 투자 목적이야? <laughs> 그러고 나서 윤석열 아버지는 바로 또 어딘가로 이사를 가는데 하필 그게 또 SK가 시공한 아파트야. 근데 그 시공한 아파트 등기를 보니까 집주인이 일반인이 아니고 SK가 따로 빼놓은 매물 같은 걸로 보이는 흔적들이 있어. 예. 이런 것들이 도대체 왜 막 우연의 일치치고 막 이렇게 반복될까? <laughs> SK, SK, SK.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열린공감TV가 이거 그 윤석열이 아크로비스타 그 삼성 뇌물 의혹이 있는 것처럼 윤석열의 아버지를 통해 가지고 SK가 뇌물을 주려고 한 거 아닌가, 그런 의심이 든다라고 이제 지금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공교롭게도 윤석열의 측근인 박영수 씨도, 에? 박영수 씨도 지금 SK로부터 뭔가 좀 뇌물을 받은 것처럼 의심되는 정황이 함께 발견이 되고, 예. 예. 이 모든 것이 다 우연이야? 예. 물론 윤석열은 우연이라고 오늘 해명한 것 같더라고요. 우리 아버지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급히 아파트를, 급히 그 연희동 집을 하여튼 팔았다. 어? 무슨 뇌물이냐, 근거도 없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참 그러네요. 네, 뭐 박영수 특검에 따른 정말 그 5만 분의 1의 확률을 뚫고 우연의 일치로 대장동 아파트를 분양받고, 에? 곽상도 의원의 아들은 정말 어디서 그렇게 힘들게 일했는지 산재까지 겹쳐서 50억 퇴직금을 받는 우연을 누리고, 예, 행운을 누리고, 예. 윤석열의 아버지는 어떻게 또 SK와 <laughs> 관련돼 있는 사람들과 막 얽히고 설켜가지고 집을 팔고 또 글로 들어가고, 예? 예. 이런 게 다 우연의 일치라는 거야? 일단 우연의 일치라고 하는 그 해명까지도 전해드립니다. 예. 자, 여러분이 판단을 해보시고요. 좀 더 이제 기자들의 취재가 이루어지겠죠? 예. 이게, 이제는 이제 그 열린공감TV의 보도를, 많은 언론들이 이제 받아쓰고 있어요. 절대 열린공감TV를 더 이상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된다고 판단한 것 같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기자들도 열린공감TV를 모니터링하고 있고, 그래서 아마 이제 취재 경쟁이 좀 붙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 정도 열린공감TV가 던져놨으면, 이제 다른 언론사들이 막 달라붙어가지고, 이제 취재하면 돼. 열린공감TV의 취재 인력이 그래봤자 한두 명이기 때문에, 예, 이분들이 이거, 어디까지 이거를 계속 주도해 갈지는 사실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요 정도 열린공감TV가 던져놨으면, 예, 다른 이제 언론사 기자들이 좀 쫓아갔으면 좋겠어요. 예. 열린공감TV가 물론 더 계속 할 수도 있고요. 요런 보도들도 좀 있어요. 50억 로또 그룹, 로또 인맥 그룹이 또 있다. <laughs> 이런 보도가 어제 SBS 밤에 보도로 있었는데, 50억 약속그룹이라고 지금 세간의 회자가 되고 있다네요. 곽상도 의원은 물론 박영수 전 특별검사, 권순일 전 대법관 등이 포함되고 있고, 그럼 여기에다가 뭐 검찰 출신 법조인, 네, 언론사 고위 인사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반박하고 있는데, 이 검찰 출신 법조인은 누굴 얘기하는 건가, SBS? 니네 이거 윤석열인데 윤석열이라고 말을 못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모르겠다. 누군지. 네. 아무튼 네. 벌벌벌벌 떨고 있는 50억 약속 그룹 중에 예, 이재명의 사돈의 8촌에 뭐 16촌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를 뭐 이렇게 그 뭐 봐주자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뭔가 의혹 제기를 하려면 어떤 좀 무르익은 수준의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무르익기는커녕 뭐 그냥 뭐 없어. 없는데 그냥 국민의힘이 막 그렇게 주장을 하니까 그냥 이낙연 지사가 에? 덥석 받아가지고 뭐 문제 제기를 확산하고 있어. 왜 그래? 예. 저는 그게 좀, 왜 국민의힘은 당연히 흑색선전을 해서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려는 의도가 뻔히 보이지. 근데 같은 편인 민주당에서 왜 이낙연 후보까지 왜 그래야 돼? 예. 흑색선전 전문은 흑색선전 전문당에 맡겨놓으세요. 예? 노무현 대통령이 뭐 때문에 돌아가셨어요? 그 논두렁식의 그 흑색선전 때문에 너무 수치심을 느껴가지고 돌아가신 거 아니에요? 그럼 문재인 정부에서 총리까지 지낸 양반이 왜 흑색선전 전문가들하고 같이 놀려 그래? 이낙연 지사님! 저는 그게 좀 이해가 안 돼요. 예. 아니, 이재명 씨가 문제가 있으면 있는 대로 기자들이 찾아서 보도를 안 하겠습니까? 예. 저라도 해요. 예. 제보가 들어온 게 없어, 근데. 아무리 봐도. <laughs> 에이, 참. 자, 여러분. 그래서, 지금 화천대유와 관련해서 지금 여러 지금 보도들이 좀 쏟아지고 있는데, 어떻게 좀 맥을 좀 짚어가셔야 되는지 좀 중요한 단독 보도들, 제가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일단은 현재 여기까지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며칠 좀 지켜보다가, 예, 제가 또 중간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를 좀 더 오늘 얘기를 하고 방송을 끝내고 싶은데 뭐냐. 이 화천대유도 화천대유인데 사실 지금 더 중요한 뉴스가 사실 따로 또 있어요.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오늘 세계일보 단독 보도입니다. 대검에서 와 <laughs> 윤석열 장모 로펌 역할을 했네. 예, 윤석열 장모 변호 문건까지 만든 것들이 세계일보 단독 보도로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지금 이제 총장 장모 대응 문건이 발견됐다 이러면서 세계일보가 얼마 전에 보도를 했죠. 근데 여기에다가 문건이 더 발견이 됐어. 아예 윤석열 장모를 어떻게 변호하면 될지 전략이 담겨 있는, 예. 그런 문건이 발견됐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윤석열 장모를 어떻게 하면 이제 구출해낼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과 관련한 내용들이 써 있고, 윤석열 장모를 공격하는 사채업자의 허위 주장은 뭔지, 뭐 이런 식으로 사건과 무관한 사람이 고발하고 진정했을 뿐 정작 피해자의 고소는 없는 이상한 수사라는 5가지 소제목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러면서 통장 잔고 증명서 위조를 두고 최 씨와 분쟁 중인 안모 씨의 전과부터 나열한 뒤에 안 씨를 전문 사기범으로 규정했다. 안 씨 주장을 반박하는 최 씨 측 변호사의 주장은 물론 최 씨 장모, 윤석열 장모 최 씨에게 유리한 검찰의 판단도 담겼다. 이러면서 대검이, 예, 윤석열 장모의 로펌 역할을 했네. 국민 세금을 갖고. 와. <laughs> 아니, 저는 이게 더 어마어마한 보도거든요, 지금. 예, 근데 지금 이 대장동 뭐 이 이슈가 그냥 확 지금 막 전국을 뒤흔들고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묻히고 있는데, 이낙연 씨 이런 거 가지고 좀 공격해. 이런 건 팩트가 뚝 떨어지잖아. 어? 이게 더 천인공노할 일 아니에요? 지금 이 보도가 묻혀서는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굳이 언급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요것도 좀 특별히 좀 언급을 할게요, 여러분. 가로세로 연구소라고 아주 뭐 이제 가짜뉴스 퍼뜨리는, 예, 유튜브 방송으로 유명하죠. 여기에 피해자 중에 한 명이 홍가혜 씨입니다. 예, 제가 여러 차례 이제 과거 한겨레에서 홍가혜 씨가 얼마나 억울한지 기사도 많이 쓰고 그랬는데, 홍가혜 씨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가세연의 가짜뉴스 피해자 단체를 발족했습니다. 그리고 가세연을 넘어서서 온갖 언론들의 가짜뉴스의 피해를 본 이 피해자 단체들이 공동 대응을 하기로 해가지고, 예, 홍가혜 씨가 대표로 선임이 됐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 단체가 발족을 했는데, 네, 홍가혜 씨를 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는 칭찬해 줘야 돼요. 이런 건 칭찬해 줘야 되고, 그리고 진중권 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예, 이 촉색 진중권. 과거에 홍가혜 씨한테, MBN 허위 인터뷰 홍가혜, 과거 MBC 뉴스에도 출연해가지고 중대한 재난이 있을 때마다 방송에 얼굴 비추고 싶어하는 것으로 보아 정신이 이상한 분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진중권 씨가 철딱서니 없게 글을 쓴 적이 있어요. 그래서 홍가혜 씨가 나중에 이제 감옥에서 풀려서 이 글을 봤겠죠. 얼마나 상처가 컸을까. 근데 지금은 이제 다 진실이 드러났잖아요. 홍가혜 씨 말이 사실이었던 게. 예, 해경이 구조 똑바로 못하고, 예, 어버버버 했던 거.
그런데도 진중권은 아직까지도 홍가혜 씨에게 사과를 안 하고 있대요. 예. 홍가혜 씨가 얼마나 가슴이 아팠으면, 예. 이날 그 피해자 단체 발족 기자회견에서 진중권 씨에게 공개적으로 사과를 요구하는 멘트를 했다고 합니다. 예. 홍가혜 씨, 네, 응원하겠습니다. 자, 가짜뉴스의 피해를 본 분들, 힘내십시오. 민주당이 언론중재법, 그러니까 가짜뉴스 피해자 구제법이라고 보면 돼요. 이거를 어쩌면 오늘, 예, 단독 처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회의에, 예, 오늘 국회 본회의에서 단독 처리 방침을 가지고 있고요. 이게 제가 그 이제 좀 얘기를 좀 들어봤어요. 추석 연휴 때까지도 내내 지금 뭐 이렇게 이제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회의를 했는데, 뭐 이제 약간의 이제 서로 조금 조금씩 양보를 해가지고 이제 국민 입장에서는 좀 열받죠. 그러니까 손해액의 최대 5배에서 3배. 이거를 이제 그러니까 민주당은 이제 징벌적 손해배상 한도를 손해액의 최대 5배에서 줄여가지고 3배 또는 5천만 원 중에서 큰 금액. 에이씨. 하여튼 이런 식으로 좀 낮춰가지고 합의를 좀 이렇게 합의안을 제시했대. 그리고 기사 열람 차단 청구 대상을 사생활과 관련한 영역으로 축소하는 타협안을 제시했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민주당이 이제 국민의힘을 좀 설득하기 위해서 막 어쨌든 좀 약간 좀 더 누더기로 만들었네. 근데 어쨌든 일단 뭐, 예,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법안이라도 만들자 해가지고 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오늘 어쩌면 통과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좀 더 필리버스터 얘네들이 국민의힘이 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이번 주 내내, 예, 막 좀 시끌시끌 하다가 결국 어쨌든 이번 주에는 최대한 언론중재법이 통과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 민주당 내 이제 지도부의 조금 약간 분위기를 조금 이제 좀 취재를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예, 강행 처리를 할 수도 있다. 예, 이런 분위기가 좀 더 우세하다고, 그렇게 설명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러나 니들을 내가 어떻게 믿어? 예. <laughs> 눈 부릅뜨고 감시할 거야. 그래서 혹여라도, 예, 처리 안 시키면, 네, 제가 다시 피켓 들고 국회 앞에 가서 또 시위할 수도 있어요. <laughs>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네. 눈 부릅뜨고 감시하겠습니다. 이 언론단체들까지 똘똘똘똘 뭉쳐가지고 한겨레 경향 조중동까지 똘똘 뭉쳐서 이 언론중재법 통과를 막기 위해서 막 동분서주하고 있는데, 일단은 국회 내에서 우리 편이 더 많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좀, 예, 유튜브 방송 정도 하고 있지만 혹여라도 민주당이 압박받아가지고 이거 통과 안 시키려고 하면, 예, 제가 또 국회 앞으로 뛰쳐나가겠습니다. 예. 조선일보가 나를 마녀 사냥하든지 말든지. 예. 아시죠, 여러분? 제가 그 앞에서 1인 시위했는데 조선일보가 어떻게 저를 모함하는 기사를 썼는지. 네, 다음 주에 경찰에 고소장 제출하러 갑니다. 자, 가짜뉴스 피해자 여러분, 힘내십시오. 네, 허재현 기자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민주당을 국민이 압박해서, 네, 언론 피해자 구제법 통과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허재현 기자였습니다. 여러분, 네, 저의 모든 활동은, 네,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과 관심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계속 열심히 팩트체크하고, 네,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보험 어떻게들 가입하셨나요? 보통 아는 분들 통해서 묻지마 가입 많이들 하시죠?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게 꼭 필요한 보장들은 포함됐는지, 지금 내가 내는 보험료는 적당한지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죠. 이런 분들을 위해 전문 보험 클리닉 업체 더 착한 보험 클리닉을 소개해드립니다. 허재현 기자를 후원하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객관적이고 착한 상담해주는 업체 같아요. 상담 받으실 때 허재현 기자 방송 보고 연락합니다 하고 말해보세요. <laughs> 업체에는 제가 말해놓겠습니다. 이 광고는 허재현TV 유튜브 방송 수익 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산삼도 이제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시대라는 것 아셨나요? 산양산삼 한번 드셔보세요. 야생의 산에 산삼의 씨를 뿌려서 키워낸 삼이라 자연에서 나온 산삼과 효능이 똑같다고 하네요. 7년근 산삼을 산에서 직접 캐어 원액으로 만든 산삼 두 박스를 허재현TV 구독자들에게만 36만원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한 박스 아니고 두 달치 먹을 산삼이 두 박스에 36만원인 겁니다. <laughs> 물론 36만원 적은 비용은 아니지만 여러분, 홍삼이 아니고 산삼입니다. 홍삼과는 또 다른 차원의 면역력 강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유튜브 댓글란 상단에 올려둘게요. 이 광고는 허재현TV 유튜브 방송 수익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